오늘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으로서 우리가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어떤 관계를 멀리해야 할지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먼저 독이 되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관계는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삶의 질을 낮추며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로 끊임없이 비판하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나의 단점을 지적하고 나를 깎아내리는 말을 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더 우위에 있다는 것을 느끼기 위해 나를 비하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나의 자존감을 낮추고 스스로를 작게 느끼게 만듭니다. 이러한 사람과의 관계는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나를 질투하거나 경쟁 대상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행복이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않고 오히려 시기하거나 불편해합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나와 비교하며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관계 속에서 경쟁을 부추깁니다. 이런 관계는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을 방해할 뿐 아니라 나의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이런 경우 관계를 정리하거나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항상 나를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도움을 받을 때만 연락하고 그 외에는 나를 소홀히 대합니다. 이들은 나를 진정으로 아끼는 친구라기보다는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도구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관계는 내가 일방적으로 손해를 보게 되고 관계의 균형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과는 관계를 재평가하고 나의 에너지를 아끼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감정적으로 나를 소모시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며 나의 감정을 무겁게 만듭니다. 이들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 없이 나에게만 의지하며 나를 지치게 합니다. 이런 관계는 나의 정서적인 안정을 해치고 나에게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런 경우 일정한 선을 긋고 관계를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의견이나 감정을 무시하고 자신만을 중요시합니다. 이들은 대화에서 일방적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이런 관계는 나를 소외감에 빠지게 하고 관계 속에서 불편함을 느끼게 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정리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힘이 되는 인간관계는 어떤 모습일까요? 힘이 되는 관계는 나를 성장하게 하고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줍니다. 첫 번째로 나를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성공했을 때 함께 기뻐하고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진심으로 걱정하며 힘을 주는 존재입니다. 이들은 나의 행복을 자신의 행복처럼 여깁니다. 이런 관계는 나에게 큰 힘이 되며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단점까지도 포용하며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줍니다. 이들은 나에게 무언가를 강요하지 않고 나의 결정을 존중하며 나의 성장과 행복을 지지합니다. 이런 관계는 나의 자존감을 높이고 나를 더욱 자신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 서로가 상호적으로 돕고 배려하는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닌 서로가 주고받는 균형 잡힌 관계입니다. 이들은 내가 힘들 때 손을 내밀어주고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나에게 안정감을 주고 관계 속에서 따뜻함을 느끼게 합니다. 네 번째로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들은 나에게 동기부여를 해주고 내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이런 관계는 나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매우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 번째로 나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들은 나의 생각과 삶의 방식을 존중하며 나와 비슷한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관계는 나에게 안정감을 주고 관계 속에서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독이 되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힘이 되는 관계를 소중히 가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바로 건강한 인간관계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